10대에서 20대 때 가장 높았던 면역세포 활성도가 점점 나이를 들면서 떨어지는데요. 이에 따라 암 발생률은 점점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면역력이 떨어졌다, 이 저하된 면역력을 관리해야 한다는 말을 많이 하시지만 실제로 본인의 면역력이 어떤 상태인지 확실하게 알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내 면역력이 어떤 상태인지 면역력 자가 테스트를 통해서 간단하게 면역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나의 면역 상태를 알아볼 수 있는 면역력 자가진단. 피로가 풀리지 않는다. 감기에 잘 걸리고 낫지 않는다. 입안이 헐거나 입 주위에 물집이 생긴다. 스트레스가 자주 쌓인다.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 체력이 급격히 떨어진다. 식사, 취침 시간 등 생활 패턴이 불규칙하다. 잦은 배탈과 설사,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지 않는다. 인내력과 끈기가 없어진다.
해당 항목이 3개 이하면 면역력 정상, 4개에서 6개는 면역력 저하 상태, 7개 이상이면 면역력 위험 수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면역력 저하 그리고 위험 수위에 해당하는 분들은 바로 면역력 관리를 시작하셔야 하는데요. 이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먼저 생활 습관을 고치는 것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방법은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건데요. 바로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간 음식을 규칙적으로 먹고 충분한 수면을 취해야 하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외출 후에는 반드시 손을 잘 씻어서 청결한 몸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요, 뭐니 뭐니 해도 꾸준한 운동이에요.
네. 꾸준한 아.
정말 그렇습니다.
네.
하루에 1시간씩 빠른 걸음 정도의 걷기만 해도요, 면역기관을 자극하기 때문에 면역세포가 활성화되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우리 실제로요, 숨이 약간 찰 정도의 운동을 중등도 강도의 운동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상기도염, 그러니까 감기의 발생 빈도가 한 40-50% 정도 줄어들고 증상도 경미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요, 이거 무서워가지고 밖에 나가질 않고 집에만 있을 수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이러면 면역력이 더 떨어져서 더욱 위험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요 덥지 않은 때 아침 저녁으로 나가서 집 주변을 꼭 산책하는 그런 습관을 갖는 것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팁 하나를 더 드리면요.
네.
가급적이면 팔, 다리를 갖다가 피부를 햇빛에 노출하고 이렇게 라고 하는 것이죠.
아, 그래요? 어.
왜 그러냐면 비타민 D라고 하는 것이요, 우리 면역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비타민 D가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코로나도 잘 걸리고 걸려도 심하게 걸린다는 연구 보고가 이렇게 많이 발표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 비타민 D가 햇볕에 의해서 피부에서 만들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선샤인 비타민이라고 하는 별명이 있는데요.
네.
문제는 요즘은 피부 노화 때문에 이게 선크림을 갖다가 아주 많이 바른다는
네. 맞아요.
팁은 뭐냐면은 자외선이 강한 한 10시에서부터 4시 정도까지는 밖에 나갈 때 선크림을 바르시고 잘 밖에 나가지 마시고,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자외선이 그렇게 강하지 않을 때 피부 노출을 하시고 운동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는 뭐냐면요. 불을 완전히 소등한 상태에서 한 7시간 정도는 숙면을 취하라.
이게 안 돼요.
저게 안 되죠.
이게 힘들어요.
잘 안 되죠. 예.
네.
왜 그러냐면 깜깜한 밤에 자야지만 우리 뇌의 송과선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네.
여기서 멜라토닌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게 돼요. 이 멜라토닌이 면역세포를 자극해가지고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하루에 7시간 이상 수면을 취한 사람에 비해서요, 6시간 잠을 잔 사람들이 감기에 걸릴 확률이 4.2배 정도 좀 더 높아졌다고.
1시간 차이인데.
예. 그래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꾸 이렇게 불면증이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는 멜라토닌 제제를 1 내지 3mm 정도를 자기 전에 한번 드세요.
네.
50대 이상이어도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네네.
노래 전체적으로 그냥 자체를 이제 꼽고 싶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 말씀드리려면 이제 노래 부르는 것 자체가 우리 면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이제 알려져 있고요. 실제 한 연구를 보면은 이제 한 성가대가 리허설 때 노래를 부르기 전과 부른 후에 면역물질 농도를 좀 측정을 해봤는데 노래를 부르고 난 후에 면역물질 농도가 이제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면역력은 운동으로 활성화시키는 게 최고입니다.
네.
자, 다만 다들 아시다시피 면역력을 높여주는 식재들이 꽤 많기 때문에 잘 먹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면역력을 개선하는 데 효과를 볼 수는 있습니다. 자, 특히 면역력 중에서도 NK세포를 활성화시키는 몇 가지 음식들이 있는데요. 자, 아까 우리 신신애 씨가 드셨던 버섯이나 베타글루칸이 바로 대표적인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오늘 베타글루칸 얘기를 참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조금은 생소한 게 사실이거든요. 이게 정확하게 어떤 건가요?
그 베타글루칸은 항염증이나 항암을 비롯해 우리 몸의 면역력과 상당히 이제 관련이 있는 물질로 알려져 있고요. 암 환자분들이 차가버섯, 상황버섯, 달인물들 이제 많이 드시는 거, 그리고 이제 우리 신신애 씨도 그런 경험 있으셨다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게 바로 차가버섯이나 상황버섯 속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 때문이거든요.
네.
이런 베타글루칸은 NK세포를 비롯한 우리 몸의 면역세포 숫자를 늘려주고 또 활성화에 도움을 주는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실제 베타글루칸 섭취 후 NK세포 활성도 변화를 살펴보면요. 면역세포와 NK세포의 활성도가 약 3배 이상 증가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뭔가를 계속 마시는데요.
어머니 지금 이 마시신 게 물 같지가 않은데 이게 뭐예요?
이게 제가 암을 극복하고 나서 면역력이 좋다고 그래가지고 먹기 시작한 건데 이게 바로 PGAK라는 거예요. 제가 꾸준히 먹고 있어요.
암을 극복하기 위해 꾸준히 마셨다는 PGA-K. PGAK를 마시며 연순 씨는 어떤 변화를 느꼈을까요?
예, 암에 면역력이 좋다고 그래서 찾다 보니까 PGAK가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먹기 시작했는데 먹다 보니 건강에도 좋아지고 또 감기가 오래 가더라고요. 며칠씩 갔는데 그걸 먹고 면역력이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 지금 활동하는데 너무 재밌고요. 진짜 날아다닐 것 같아요.
연순 씨는 꾸준히 PGAK를 섭취한 결과 스스로 면역력이 좋아졌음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암세포를 투여한 쥐에게 PGAK를 투여하니 암세포의 성장을 32% 억제, NK세포의 활성도는 12.5배 증가했습니다. PGAK가 항바이러스 기능을 가진 생리활성물질 생성을 유도, 사스 바이러스 증식률을 65%나 감소시켰다는 논문도 발표됐습니다. 두 번의 암을 이겨낸 장현수 씨와 코로나를 극복한 윤재 씨. 두 사람의 면역 강화에 도움을 준 위대한 식탁의 주인공은 바로 PGAK였습니다. PGAK가 면역력 활성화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확인하기 위해 특별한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한 그룹은 PGAK를 섭취하며 운동과 식단 관리를 병행했고, 다른 한 그룹은 운동과 식단만 관리했는데요. 실험에 참여한 네 사람 모두 14일 동안 꾸준히 운동과 함께 관리를 이어갔습니다. PGAK를 섭취한 그룹과 섭취하지 않은 그룹은 과연 어떤 차이를 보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2주 후 병원에서 다시 만난 네 사람. 2주 전과 달라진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혈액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PGAK를 섭취하지 않았던 노희수 씨는 NK세포 활성도와 염증 수치에 변화가 전혀 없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PGAK를 섭취하지 않았던 박정희 씨도 NK세포 활성도, 염증 수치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반면 PGAK를 섭취했던 구인수 씨의 경우 정상보다 낮았던 NK세포 활성도가 정상 수치 이상으로 높아졌습니다.
장지연 씨 역시 NK세포 활성도가 크게 높아지고 염증 수치도 낮아진 것을 확인했습니다.
장지연 씨랑 구인수 씨는 보통 NK세포 활성도가 정상에 약간 못 미치는 단계였는데 2주 동안 노력을 많이 하면서 PGA-K를 섭취한 결과 정상으로 들어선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염증 수치도 유의미하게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